아, 섭섭하죠. <laughs> 그런데 그 왜 부모들이 자식을 키워서 시집 보낸다 그러나요? 아, 그런, 그런 느낌일 거예요. 아마 아직 뭐 저희 애들이 예, 예, 시집 장가를 안 가서 모르겠지만 아마 그런 심정은 뭐 저도 똑같습니다. 지금 그런데 어, 저는 사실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 뭐 캘러웨이라든가 그다음에 예, 클리블랜드라든가 여러 가지 브랜드를 어, 거치면서 이미 좀 굳은 살이 박혀서 조금은 어, 이번 경우에는 그래도 참을 수 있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어, 아무래도 저는 어, 오랫동안 미국 브랜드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 인맥이 어느 정도 있어서 좀 쉽게 에, 브랜드가 접근이 된 것 같아요. 그 골프 업계가 그렇게 넓은 것 같아도 어, 사실은 그렇게 넓, 넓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미국 브랜드에 종사하는 분들은 어, 제가 한국에서 어, 어떤 영업 활동을 한지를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예, 저를 믿고 이번 아담스 골프에서도 저를 어, 한국에 총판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준 것 같습니다. 예, 아담스 골프도 역시 그, 그렇게 역사적으로 긴 회사는 아닙니다. 미국 어, 달라스에 본사가 있는 회사인데요. 어, 회사 설립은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설립이 됐고요. 어, 그 이후로 어, 결정적으로 어, 이 브랜드가 알려진 것은 그 타이틀라이라는 그 페어웨이 우드를 판매하고서부터 어, 이 회사가 많이 알려졌죠. 특히 타이틀라이는 그 당시에 거의 뭐 혁명적으로까지 예, 불리우는 클럽이었고 현재까지도 가장 페어웨이 우드에서는 어, 명성이 아직도 알려져 있는 회사고요. 그 이후에 시대 조류에 맞게 우리 한국에서는 이제 고구마라고 불리우는 그 하이브리드 클럽, 또 하이브리드 클, 클럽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응용한 아이언, 어, 이것으로 지금 이제 전 세계에서 판매율 일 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탐 왓슨이 브리티시 오픈에서 어, 아주 좋은 경기를 보여준 것이나 또 양용은 선수가 아, 하이브리드 클럽을 가지고 결정적으로 메이저 대회에서 우승한 것은 어, 아마 최근에 이 변화하는 클럽 트렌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그 선에 서 있는 회사가 바로 이 아담스 골프입니다. 그래서 저는 한국 내에서도 우선은 하이브리드의 우수성을 먼저 우리 고객분들에게 알리고 또 그것을 한국 시장에 아주 잘 소개할 수 있도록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, 아담스 골프는 어, 미국이나 또 전 세계적인 어떤 위상보다 한국에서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좀 저평가되어 있는 브랜드입니다. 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어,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진 않고요. 어, 그러나 어, 저에게는 그것이 하나의 또 다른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이제부터는 저는 앞길로 어, 갈 수밖에 없는 어, 상황이기 때문에 특히 더 하고요.
어, 저는 어, 늘 가지고 있던 제 철학은, 어, 그 골프 클럽 유통에 대한 철학은 어, 상품입니다. 기본적으로 상품이 바탕이 되지 않, 않은 마케팅, 상품이 메이저가 되지 않은 마케팅은 저는 뭐 조금 나쁜 표현으로 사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나 저는 어, 아담스 골프에 대해서는 적어도 이 상품력, 특히 하이브리드 클럽에 대한 어, 저의 믿음은 지금 확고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그대로 소비자 여러분에게 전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마케팅 툴을 통해서 어, 접근을 할 생각입니다. 거기에 가장 기본적인 철학은 상품력에 있습니다. 어, 한국에 있는 그 투어 선수들이 지금 어, 저희 아담스 골프의 하이브리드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 내년도에는 한 삼십 명 정도의 선수들을 지원을 하고, 또 그 선수들이 지금 현재 바라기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우선은 제가 무슨 광고를 통해서 마케팅을 하는 것보다 우리 한국에 원하는 투어 선수들을 먼저 지원하고, 그 다음에 소비자들에게 직접 데모데이나 또 어떤 시타회를 통해서 어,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마케팅을 많이 예, 이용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